안녕하세요. 6월 26일 KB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했습니다. 먼저 전일 증시 동향입니다. 태윤선 위원입니다.
네, 전일 국내 증시는 코스피 기준 4월 초 이후에 30% 이상의 급등세를 이어온 영향에 양시장이 숨고르기 흐름을 보였습니다. 코스피 개인이 7천억 원 순매수하면서 수급을 뒷받침했습니다. 브로드컴 등 반도체 강세 영향에 국내도 하이닉스가 신고가를 이어갔으며 외국인이 지수 전체로는 순매도했지만 전기전자 업종은 순매수 보였습니다. 특히 그동안 유동성 랠리에서 소외되었던 자동차주의 급등이 특징적이었습니다. 반면에 조선, 방산, 원전 및 인터넷 업종은 한 템포 쉬면서 순환매 흐름을 보였습니다. 한편 한국은행이 금융안전보고서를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다양한 위험 요인들을 설명하고 그 전일 미증시에서 서클 인터넷 그룹이 15% 이상 하락한 영향에 관련 테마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다음 해외 증시입니다. 먼저 미국 증시는 주요 지수가 전고점에 근접함에 따라서 역시 숨고르기 흐름을 보였습니다. 나스닥은 엔비디아 등 반도체 강세에 강보합 마감했습니다. 엔비디아가 4%대 상승했는데 젠슨 황 CEO가 AI 다음으로 로봇 기술을 성장 기회로 강조하면서 전 세계 시가총액 1위를 탈환했습니다. 반면에 테슬라는 유럽 전기차 판매량이 5개월 연속 감소하고 로보택시의 역주행 과속 등 정밀도 논란이 불거지면서 3%대 하락했습니다. 한편 파월 연준 의장은 전일에 이어서 의회 상원 발언에서도 7월 금리 인하에 대해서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은 점이 긍정적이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금리 인하 기대와 SLR 완화에 혼조세 보인 후 소폭 하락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나흘 연속 하락하면서 22년 3월 이후 최저치로 마감을 했습니다. 유가는 원유 재고가 5주 연속 감소했다는 소식에 나흘 만에 상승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 완화에 따른 상승세가 연장됐는데 상해지수 기준으로 연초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2주 앞으로 다가온 미국 관세 유예 마감 시한으로 관심이 옮겨지면서 주요국 증시가 대부분 하락했습니다. 다음 관전 포인트입니다. 장 마감 후에 마이크론이 실적을 발표했는데 예상을 상회하면서 시간외로 상승했습니다. 특히 데이터 센터 매출이 2배 이상 증가했다고 회사는 밝혔습니다. 또 나토 정상회의가 종료가 됐는데 회원국들이 2035년까지 GDP의 최대 5%까지 국방비 증액을 합의했습니다. 또 미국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인 서클이 IPO 후 물량 부담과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매도 소식이 맞물리면서 이틀 연속 급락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미국 증시는 주요 지수가 전고점에 근접함에 따라서 이제 숨고르기 기술을 보였는데요. 나스닥은 엔비디아 강세로 이제 강보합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네, 다음은 중동 불확실성과 학자금 대출 연체 관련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일혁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로스에셋과 해외 전략을 담당하는 김일혁입니다. 트럼프 2기 정부 들어서 시장을 흔든 요소를 꼽아보면 첫째로 딥식 이후 미국 기술 우위에 대한 신뢰가 약해지면서 미국 예외주의가 시들해진 것, 두 번째로 관세 정책처럼 트럼프 정부가 만드는 불확실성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것은 최근에 많이 완화됐고 또 아마 엔비디아 서버렉 출하 정상화로 상당한 지능이 미국에 공급되면서 더 해소될 거라 생각합니다. 다른 불확실성이 높아지면서 불확실성의 총량을 관리해야 하는 트럼프 정부가 두 번째 말씀드린 불확실성을 더 낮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 핵개발 프로그램을 무력화시켰다고 했지만 초기 평가는 그와 좀 다릅니다. 국방부 정보기관인 국방정보국은 이란 핵개발 프로그램의 핵심 요소들이 파괴되지 않았고 핵개발 프로그램을 몇 개월 지연시킨 정도에 불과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중동 문제는 계속 트럼프 대통령을 불편하게 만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문제를 빨리 해결하려는 트럼프 대통령은 감세안 통과 전까지 상원 휴가를 떠나지 말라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7월 9일 상호관세 유예 기한을 앞두고 관세 불확실성을 다시 높이기도 쉽지 않은 상황인데 감세안이 속도를 낼 것 같습니다. 시장에 나쁘지 않은 환경입니다. 학자금 대출 불이행 상태에 빠지는 사람이 빠르게 늘 전망입니다. 작년 9월까지는 학자금 대출이 연체돼도 신용등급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보호 조치가 시행됐습니다. 하지만 이후 연체율은 빠르게 높아졌고 연체가 270일을 넘어서 채무 불이행 상태에 빠진 사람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7월에서 9월 사이에 월간 100만에서 200만 명씩 채무 불이행 상태에 빠질 거라고 추정되는데 이렇게 되면 급여가 최대 15%까지 압류됩니다. 신용금 등급도 낮아지고요. 그래서 팬데믹 이후 가계 재정 상황을 지지했던 정책들이 거의 종료되면서 트럼프 정부와 연준 모두 조심스럽게 정책을 집행해야 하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경기 우려만 잘 통제된다면 시장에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환경입니다. 감사합니다.
미 연준의 그런 강화된 보완적 레버리지 비율, 즉 SRL 규제가 변경이 되게 되면 미 국채 수요가 증가세가 나타날 것이라는 그런 김일혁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네, 다음은 서부 T&D 살펴보겠습니다. 형현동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부T&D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부T&D는 용산 드래곤시티와 같은 호텔, 그리고 인천 스퀘어원과 같은 쇼핑몰 등을 운영하는 기업입니다. 2025년 1분기 실적이 매출액 461억 원, 영업이익 129억 원으로 양호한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객실 점유율과 평균 1일 객실가가 동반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고요. 체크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팬데믹 이후 해외여행 수요가 회복되는 가운데 이제 한국을 찾는 관광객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직전 최고치가 2019년 1750만 명이 한국을 방문했었는데요. 올해 정부에서는 방한 관광객 목표를 1850만 명으로 직전 최고치보다 높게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3분기부터는 중국인 단체 관광객에 대한 비자 면제가 시행 예정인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코로나19 시기에 이제 폐업 등으로 국내 호텔 객실은 오히려 공급 부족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서부 T&D에서 운영 중인 드래곤시티는 5성급 호텔 1,400객실 그리고 4성급 포함 시 1,700실 규모로 이제 서울 시내에서 가장 큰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지 측면에서도 관광객들이 선호하는 교통의 요지 용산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선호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3년부터는 GKL의 강북 힐튼 카지노가 드래곤시티로 이전한 점도 차별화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 서부 T&D는 용산 드래곤시티 등 관광 호텔업이라든지 인천 스퀘어원 쇼핑몰을 운영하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1분기 영업이익은 129억 원으로 성장을 지속을 하고 있습니다. 체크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2025년에 방한 외래 관광객이 약 1,850만 명으로 사상 최대치를 경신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반면에 서울시내 호텔 공급 부족 상태가 이어지면서 서부 T&D 드래곤시티 입지와 규모 면에서 차별화가 가능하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인데 HDD가 너무 잘 팔린다고 합니다. 관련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이의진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KB증권에서 반도체 소부장 보는 이의진입니다. AI 서버 투자 확대로 인한 HDD의 수요 증가를 전망합니다. 시게이트는 글로벌 데이터 생성량이 2020년 72제타바이트에서 2028년 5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빅테크와 각 국가 간의 AI 투자로 인한 수혜가 시게이트까지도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시게이트 CEO는 GPU가 처리하지 않은 데이터 저장소 역할을 HDD가 하며 AI workload의 90%를 HDD가 담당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특히 HDD는 SSD 대비해서 최소 3배에서 4배, 일부 용량은 10배 이상 저렴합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는 연례 행사에서 HDD는 TCO를 절감하고 전력 소비를 낮출 수 있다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시게이트의 HAMR 방식은 모자이크 3는 이미 3개의 글로벌 CSP와의 계약이 완료되었고 1년 내에 8개의 글로벌 CSP를 모두 고객사로 확보할 전망입니다. 그리고 또 2026년까지 nearline HDD 출하의 40% 이상을 HAMR 기반으로 전환할 전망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빅테크와 각 국가 간의 AI 투자로 인해서 HDD까지 잘 팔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게이트까지 이제 수혜가 볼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기존의 수직자 기록 방식에서 이제 열보조 자기 기록, 즉 HAMR 방식을 택한 시게이트의 HDD가 글로벌 CSP 업체와 그냥 계약이 본격화될 것이라는 그런 이의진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기업 세일즈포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중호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기업 분석 담당 유종우입니다. 세일즈포스 자료 발표드리겠습니다. 세일즈포스는 최근에 고객사들의 피드백과 데이터를 반영해서 업그레이드된 차세대 에이전트포스 3 플랫폼을 출시했습니다. 에이전트포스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노동 플랫폼이라고 불리는데요. 기업이 AI 에이전트를 대규모로 만들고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해줍니다.
또 작년 10월에 출시된 이후 신규 계약 약 8,000건이 성사되면서 높은 수요를 기록 중입니다. 일단 이런 차세대 플랫폼 출시는 중장기적으로 세일즈포스의 고객 유입과 그리고 AI 수익화 개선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에 출시한 것 중 특징 중 하나가 이번 Command Center라는 거를 새로 출시했는데요. 에이전트가 어떤 요청을 처리했는지 아니면 어떤 오류가 발생했는지 같은 것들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이런 화면 플랫폼 기능입니다. 이 밖에도 특정 대화 유형이나 이슈에 대해서 AI가 개선점을 자동으로 추천해주는 기능도 포함됐다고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일단 클라우드 인프라 확장이었는데요. 캐나다, 영국, 인도, 일본, 브라질 이런 새로운 지역에서 운영될 수 있도록 했고, 그리고 6개의 언어도 추가로 지원된다고 합니다. 이번에 일단 AI 도입에 기업들의 도입 문턱을 낮추기 위해서 에이전트포스 3에서는 기존에 사전 구축된 AI 액션을 200개 이상 제공한다고 합니다. 유료로 제공하게 됐고요. 의료 분야나 마케팅 분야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쓸 수 있을 것으로 좀 기대됩니다. 이미 여러 고객들이 사용 사례를 좀 발표하고 있습니다. 세무회계 기업인 1805 어카운턴트 같은 경우에는 올해 세금 tax season 기간 동안에 전체 고객 채팅의 70%를 AI 에이전트가 자동으로 해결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미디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루포 글로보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 이탈률을 22%나 줄이는 성과를 냈다고 합니다. 주가 수준을 보면 저희는 일단 세일즈포스의 상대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12개월선 ROE 같은 경우에는 자사주 매입과 이익 성장에 힘입어가지고 상승 추세가 나타나면서 이 주가 상승 여력을 창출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 밖에 장기 이익 성장성을 반영한 상대 주가도 동종 기업 대비 낮은 수준이라서 저평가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 세일즈포스는 업그레이드된 에이전트포스 3를 출시를 했는데요. 디지털 노동 플랫폼으로 불리는 에이전트포스는 AI 에이전트 개발 및 배포 솔루션입니다. 즉, 기업들이 AI 에이전트를 대규모로 만들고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주가 측면에 본다면 세일즈포스의 12개월 선행 ROE는 S&P 500의 20.9% 대비 낮은 수준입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17%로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고 12개월 선행 PBR은 여전히 3.9배입니다. 낮기 때문에 주가 상승 여력은 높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상으로 6월 25일 KB리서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